영 점 구 퍼센트의 폐지와 일본행, 격이 다른 두 개의 미래. 이천이십오 년 가을, 야구 예능의 운명은 극적으로 갈라졌습니다. 한쪽은 영 점 구 퍼센트 시청률로 재추락한 뒤 폐지설이라는 현실적 공포와 마주하고 있고, 다른 한쪽은 일본이라는 미지의 무대로 도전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같은 시점, 전혀 다른 방향. 우리는 지금 두 프로그램의 격의 차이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불꽃야구가 일본으로 건너간 이유, 그것은 흔히 말하는 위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국내 서사를 정복했기에 더 이상 남은 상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은 도피가 아닌 진화, 위축이 아닌 확장, 불안이 아닌 확신의 신호로 읽힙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법적 논란과 기획 피로도, 그리고 시청률 붕괴 속에서 현실적 마무리라는 단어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같은 스포츠 예능임에도 왜 이렇게 다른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출발점은 같았지만 해석력과 기획력, 그리고 서사를 소비하는 방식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장시원 단장의 행보는 당장의 시청률에 연연하기보다는 서사의 미래를 그리는 설계자로서의 결정에 가깝습니다. 그는 이미 정복한 무대에서 승자의 매너리즘을 느꼈고, 그 매너리즘을 위기가 아닌 숙명으로 받아들인 뒤 다음 판을 준비했습니다. 그 판은 곧 한일전입니다. 이 지점에서 불꽃야구와 최강야구는 완전히 다른 그림을 보여줍니다. 한쪽은 폐지를 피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방어적인 기획에 몰두하고 있고, 다른 한쪽은 다음 세계는 어디인가를 탐색하며 공격적인 서사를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격의 차이입니다. 승자의 숙명, 불꽃야구는 왜 일본으로 가야만 했는가? 질문을 바꿔볼까요? 불꽃야구는 왜 지금 이 시점에 굳이 위험 부담을 안고 일본이라는 낯선 무대로 건너가려는 걸까요? 혹시 시청률 하락 때문일까요? 혹은 팬들의 피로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 속엔 승자의 숙명이라는 더 큰 서사가 숨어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국내 무대에서 모든 드라마를 써내려 왔습니다. 케이비오 시리즈보다 재미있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국내 최강의 야구 서사를 완성했고, 시청자들의 몰입도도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정점 이후입니다. 반복되는 패턴, 예측 가능한 인물, 시청자의 피로, 이것은 프로그램이 잘못되어서가 아니라 너무 잘해서 생긴 정복자의 딜레마입니다. 이제 새로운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국내에는 불꽃야구의 절박함을 자극할 적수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단순한 지역이 아니라 서사적 확장의 무대입니다. 더 강한 투수, 더 냉정한 야구, 더 치열한 경기.
거기에 일본 특유의 고교 야구 신화까지 합쳐지면 불꽃야구의 서사는 전혀 다른 텐션을 갖게 됩니다. 이는 시청률을 올리기 위한 숫자의 전략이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를 진화시키는 장기 로드맵입니다. 장시원 단장은 이 점을 누구보다 정확히 읽었습니다. 그래서 한일전이라는 서사의 실마리를 스카우트라는 전초전으로 위장한 채 조용히 깔아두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질문을 다시 해야 합니다. 불꽃야구는 위기를 돌파하려는 프로그램인가, 아니면 서사를 재설계하는 경작자인가? 지금까지의 행보만 보자면 불꽃야구는 국내 야구 콘텐츠를 소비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려는 선도적 실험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은 매너리즘에 갇히는 대신 완전히 새로운 적수를 찾는 승자의 숙명에서 출발합니다. 그렇기에 이 일본행은 도피가 아닙니다. 이건 진격입니다. 신선도 하락의 진짜 의미. 이것은 위기가 아닌 정복의 증거다. 요즘 불꽃야구를 둘러싼 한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신선도 하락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또 유희관이야? 이대은? 이번에도 구속 떨어졌네. 이런 반응이 슬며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익숙한 인물과 예측 가능한 스토리의 반복, 매너리즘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듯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현상은 단순한 지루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압도적인 정복 이후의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꽃야구는 이미 국내 아마추어 야구 콘텐츠의 정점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새로운 드라마가 터질 여지가 국내 무대엔 많지 않습니다. 감동적인 역전승, 노장의 투혼, 눈물의 탈락과 기적의 재도전. 우리가 이미 이 모든 이야기를 불꽃야구 안에서 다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신선도 하락은 실패의 징조가 아닌 성공의 반사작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무언가 익숙해졌다는 건 그만큼 반복이 축적됐다는 뜻이고, 그 반복은 결국 콘텐츠의 완성도가 일정 수준 이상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청자는 똑똑합니다. 그들은 패턴을 읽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꽃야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만 하는 순간을 맞은 것입니다. 더 이상 국내 서사만으로는 시청자에게 긴장과 감동을 동시에 줄 수 없습니다. 이 상황을 단순한 위기로 해석하는 건 시야가 너무 좁은 분석일 수 있습니다. 장시원 피디는 아마 이 신호를 누구보다 빨리 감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선도 하락이라는 평가가 거세지기도 전에 다음 판을 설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선제적 기획은 불꽃야구가 단지 예능이 아닌 서사 엔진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계에 직면했을 때 주저앉는 콘텐츠는 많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를 발판 삼아 더 큰 서사를 확장하는 콘텐츠는 극히 드뭅니다. 불꽃야구는 지금 후자의 길을 택했습니다. 신의 한 수, 스카우트라는 이름의 명분 쌓기. 그렇다면 불꽃야구가 일본이라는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방식은 어땠을까요? 바로 스카우트라는 전략적 수단을 통해 한일전이라는 빅픽처를 조용히 설계한 것입니다. 장시원 피디는 우리는 일본과 한판 붙겠다, 이렇게 직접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일본 투수 스카우트라는 상대적으로 자연스러운 명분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김성근 감독을 전면에 세웠습니다. 야구계의 전설, 야신 김성근 감독이 일본으로 향한다는 장면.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시청자는 직감합니다. 아, 뭔가 큰 그림이 있다. 이건 단순한 외국인 용병 영입이 아닙니다. 불꽃야구가 본격적으로 국제 서사를 준비하는 빌드업 단계일 수 있다는 암시입니다. 그리고 이 접근 방식은 놀라울 정도로 전략적입니다. 먼저 시청자 입장에서 한일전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강력한 감정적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 국가 간 라이벌 구도, 기술과 정신의 충돌, 이 모든 요소가 불꽃야구의 서사의 긴장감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일전을 노골적으로 밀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우트라는 명분이 빛을 발합니다. 이건 아주 자연스럽게 스토리를 쌓을 수 있는 완벽한 핑계입니다. 일본 선수를 데려왔는데 그럼 일본 팀과도 한번 붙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이 시청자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장시원 피디의 신의 한 수입니다. 더 나아가 이 전략은 예능을 넘어서 케이비오 구단 스카우터의 역할까지 대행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장단장이 진짜 용병 찾아준다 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불꽃야구가 예능을 가장한 정교한 리얼 스포츠 프로젝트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불꽃야구는 지금 한일전이라는 서사적 지뢰밭을 뻔하게 뛰어들지 않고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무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장기 전략입니다. 신의 한 수 튀, 드디어 꺼내든 한일전이라는 궁극의 카드. 불꽃야구가 일본 투수를 스카우트한다. 이 뉴스 하나만으로도 커뮤니티는 술렁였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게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죠. 바로 한일전이라는 궁극의 카드를 꺼내기 위한 전략적 빌드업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일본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국내에는 더 이상 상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강야구는 영 점 구 퍼센트 시청률로 자멸했고 유일한 경쟁자가 사라진 지금 불꽃야구는 새로운 자극이 절실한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그 자극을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무대, 바로 한일전입니다. 팬들 역시 그 열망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일전 열어달라, 고시엔 우승 고교팀과 붙자, 이런 댓글은 더 이상 드립이 아니라 집단적 기대감으로 읽혀집니다. 그런 팬심을 장시원 피디가 모르고 있을 리 없죠. 그래서 그는 일본 투수 스카우트라는 자연스러운 핑계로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판을 깔기 시작한 겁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흐름이 억지스럽지 않다는 점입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말하게 만드는 구조. 일본 선수가 들어왔으니 일본 팀과 한 번 붙어야 하지 않겠어? 이 질문을 팬이 먼저 꺼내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장시원의 진짜 기술입니다. 게다가 이 한 수는 예능을 넘어 케이비오의 미래 인프라까지 건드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오 아시아 쿼터의 잠재 가능성, 일본 유망주의 실질 검증, 국내 스카우팅 시스템의 대중화. 불꽃야구는 지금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야구 예능의 외교전을 펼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즌 확장이 아닙니다. 한 국가의 스포츠 콘텐츠가 또 다른 국가를 향해 야구적 질문을 던지는 행위입니다. 그 질문의 중심에 불꽃야구가 있습니다. 격의 차이, 폐지를 고민하는 자, vs 한일전을 준비하는 자. 이제 우리는 이 콘텐츠들의 본질적인 차이를 단 하나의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격입니다. 불꽃야구와 최강야구, 겉보기엔 비슷한 포맷, 비슷한 컨셉, 비슷한 출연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다루는 서사의 스케일은 형역히 다릅니다. 최강야구는 지금 법적 분쟁, 내부 불화, 그리고 영 점 구 퍼센트라는 시청률 충격 속에서 폐지 수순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한편 불꽃야구는 같은 시점에 한일전이라는 글로벌 이벤트를 은밀히 그러나 단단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비롯됐을까요? 핵심은 위기를 어떻게 다루는가에 대한 태도입니다. 최강야구는 위기를 변명의 재료로 씁니다. 이게 다 외부 요인 때문이다. 고정 출연진 때문에 시청률이 빠진다. 이런 식의 내부 소모성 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불꽃야구는 위기를 확장의 명분으로 사용합니다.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이제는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무대가 필요하다. 이런 관점이 불꽃야구를 끊임없이 진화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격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하나는 기존의 서사 안에서 맴도는 콘텐츠이고 다른 하나는 서사의 지평을 넓혀가는 콘텐츠입니다. 불꽃야구는 지금 한일전이라는 카드로 다음 시즌을 위한 서사적 대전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showdown이 아닙니다. 불꽃야구 유니버스의 확장 선언입니다. 최강야구가 아직 폐지냐 존속이냐라는 단선적 질문에 머물러 있다면 불꽃야구는 국경을 넘는 콘텐츠는 어떻게 가능할까? 라는 더 본질적이고 더 미래지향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시청자와 함께 고민하고 함께 설계하려는 자세가 지금의 불꽃야구를 진짜 일 등 콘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부싯돌즈의 열망, 이 도전의 진짜 연료는 팬이다. 불꽃야구가 일본까지 간다. 이건 단순한 콘텐츠 확장을 넘어 위험한 모험이 될 수도 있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이 새로운 판을 과감히 펼칠 수 있었던 배경엔 다름 아닌 부싯돌즈가 있었습니다. 불꽃야구 팬덤, 부싯돌즈는 여느 예능 팬들과는 결이 다릅니다. 이들은 결과보다 과정을 보며 승리보다 절박한 승부를 원합니다. 한일전 해달라, 일본 고교 야구팀이랑 붙자. 이건 밈이 아니라 진짜 갈증에서 나온 요청입니다. 불꽃야구가 강해진 만큼 이들이 원하는 상대도 강해져야 한다는 무언의 메시지죠. 이런 팬덤의 열망은 장시원 피디가 무모해 보일 수도 있는 일본행이라는 카드를 꺼낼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동력입니다. 이건 승자의 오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팬들이 원하는 방향에 몸을 맞추는 진짜 승자의 겸손한 전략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불꽃야구가 단순히 팬들의 소리를 듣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소리를 콘텐츠로 구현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카우트라는 작은 파동은 결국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서사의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제작자와 팬, 선수와 시청자, 그리고 콘텐츠와 현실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불꽃야구는 지금 함께 만들어가는 콘텐츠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부싯돌즈가 있습니다. 그들의 갈망, 그들의 댓글, 그들의 피드백이 이 서사의 불꽃을 다시 타오르게 했습니다. 결국 일본행은 장시원이 만들어낸 그림이면서 팬덤이 함께 색칠한 공동 작품인 셈입니다. 최종 결론, 자멸하는 자 vs 진화하는 자, 그 격의 차이. 이제 모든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하나의 콘텐츠는 법적 분쟁과 시청률 추락 속에 폐지를 고민하고 있고, 다른 하나의 콘텐츠는 한일전을 향한 글로벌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뭐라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가장 정확한 단어는 바로 격계입니다. 최강야구는 지금 과거의 명성과 인맥에 의존한 채 방향을 잃은 모습입니다. 그들의 스토리는 지속이 아닌 소모에 가까워 보입니다. 반면 불꽃야구는 자신이 이룬 국내 정복 이후 새로운 적, 새로운 무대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위기를 활용해 다음 스텝으로 나아갑니다. 이게 바로 진짜 승자의 마인드셋입니다. 그리고 이 마인드셋의 결과물이 바로 이번 일본행이라는 도전이죠. 단순한 예능이 이렇게까지 깊은 확장성을 보여준 적이 있었을까요? 팬덤과의 상호작용, 현실과 콘텐츠의 경계 허물기, 야구의 국제적 서사까지.
불꽃야구는 지금 케이비오도 고교야구도 아마추어도 넘어서 한일 야구 콘텐츠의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즌이가 아닙니다. 불꽃야구 유니버스의 다음 세계관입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그 세계관이 더 확장되기는커녕 기존의 판도조차 유지하지 못한 채 스스로 무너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질문을 드릴 차례입니다. 당신이라면 폐지를 걱정하는 콘텐츠와 미래를 개척하는 콘텐츠 중 어떤 쪽에 마음이 더 끌리시나요? 결국 콘텐츠는 그 안에 담긴 세계관의 방향성이 시청자의 충성도를 결정합니다. 불꽃야구는 이 한 걸음으로 재미와 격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